전라남도가 자동차 부품연구원과 손잡고 자동차 튜닝 산업 발전을 약속했습니다. 전남교육노동조합이 교육행정직원들의 인권 보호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낙연 전남지사가 지역 인재 유출을 막고 도내 업체 취업을 돕기 위해 가산점 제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세월호 실종자 가족들이 실내 체육관을 비워달라는 요구에 대해 대안을 마련해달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호남뉴스입니다.
전남교육노조가 학교장 인사의 부당함을 주장한 데 이어 계속해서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주장 중 하나가 학교 행정직원의 인권보호 시스템이 절실하다며 창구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박진아 기자입니다.
전라남도교육청 공무원 노동조합이 지난달 이십칠일 학교장 인사 문제로 전라남도교육청을 항의 방문한 뒤 계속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이 요구하는 주요 사항 중 하나가 학교 행정직원의 인권보호, 물품 구매 시 학교장이 관여하거나 학교 내 부재 인력이 발생하면 행정실 직원들에게 강요하는 행위, 대체 인력이 없어 휴가를 못 가게 하는 등 인권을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노사와 시민단체가 참여한 학교 인권감독감제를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말을 할 수 있는 구조, 이렇게 학교장의 전횡이라든가 권리남용이 있었을 때에 이 부분을 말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 저희들 주장입니다. 그 노조에 들어온 제보 이야기라든가 시민단체에 나온 제보 이야기, 언론에 나온 제보 이야기 부분들을 협의를 해서 그 대책에 대해서 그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드는.
학교 행정직원들이 인사나 조직, 처우 등 각종 근무 조건과 그 밖의 신상 문제에 대해 고충을 토로할 수 있는 방법은 지방공무원법에 따라 고충심사위원회에 심의 신청하는 것. 하지만 지난 삼 년 동안 처리된 건 단 한 건도 없어 유명무실하다는 주장입니다.
삼 년 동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인사에 대한 고충이라든가 또 근무하다가 그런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고충심사위원회를 열도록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열렸던 것은 한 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교사는 학습권과 수업권을 방해받을 경우 각 학교에서 교권보호위원회를 열어 교권을 보장받듯이 행정직원 또한 직무이행에 있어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시스템의 접근성을 높여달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시월 일일 전남교육청과 노조의 이 차 협상에서 이런 요구사항에 대해서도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진아입니다.